장사나 사업하는 분들에게 가장 어려운 게 뭐냐고 묻는다면 직원 관리라고 모두 입을 모아서 얘기합니다. 특히 사업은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원활하게 운영돼야 되기 때문에 직원들에 대한 의존도가 더 높고 관리가 더 어렵죠. 내가 없어도 직원들이 척척 알아서 일을 해준다는 게 정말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골치 아프게 직원 관리를 하지 않아도 대부분의 직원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식당 중에서 일본식 스테이크 덮밥이 주력 메뉴인 일식집이 있어요. 조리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스테이크를 잘 굽고 양파도 따로 잘 굽고 스테이크가 적당히 익으면 버터랑 향신료를 넣고 잘 구워서 밥 위에 얹어 나가면 끝. 제가 볼 때 이렇게 쉬운 게 없어요. 그런데 주방 직원들이 툭 하면 스테이크를 태우는 겁니다. 아니, 내가 만들면 한 번에 5인분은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1인분, 2인분을 만들면서도 다들 그걸 태우고 있냐고. 너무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이 사장이라면 어떻게 할지 한번 천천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볼 땐 너무나도 쉬운 스테이크 조리인데 직원들이 다들 툭하면 태운다. 이 상황에서 여러분은 대부분 직원들의 조리 실력이 문제라고 파악하고 조리 교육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야, 다들 모여봐봐. 너네들 왜 자꾸 스테이크를 태우냐? 자, 스테이크를 안 태우려면 집중해서 잘 뒤집고 정확한 타이밍에 빼야 돼. 그렇다고 너무 안 익혀서 레어로 나가면 밥 위에 피가 묻잖아. 그건 절대 안 되니까 집중해서 타이밍 맞추라고. 집중해, 집중. 그래도 안 되면 나중에는 언성이 더 높아지죠. 얘들아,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너네들 열심히 안 하냐? 뭐 뻔해요. 뭐 다 그래요. 근데 이렇게 해서는 절대 그 상황이 개선이 안 됩니다. 오히려 상황이 더 안 좋아지죠. 사장은 답답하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스테이크를 혼자 구울 거고요. 직원들은 실력도 안 늘고 계속 눈치를 보고 있겠죠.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상황에서 절대 직원 관리를 하지 않아요. 아이러니하게도 직원 관리를 하지 않는 게 최선의 직원 관리 방법입니다. 그럼 그냥 스테이크가 다 타든 말든 상관을 안 하겠다는 얘기냐? 물론 그렇지는 않죠. 이런 상황에서 제가 하는 건 직원 관리가 아니라 시스템 관리입니다. 직원들이 스테이크를 태울래야 태울 수가 없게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직원들을 문제의 원인으로 보는 게 아니라 시스템을 문제의 원인으로 보고 그걸 해결해 주는 거죠. 스테이크가 도대체 왜 탈까? 누구 한 명이 아니라 다수가 그런 실수를 반복한다면 그건 사람이 아니라 그 조리 과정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일단 제가 보니까 후라이팬이 너무 싸구려였어요. 그래서 일단 코팅 빵빵하게 들어간 가성비 좋은 후라이팬으로 다 교체를 해봤습니다. 생각보다 별로 개선되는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으로 스테이크 고기를 좀 얇게 썰어봤어요. 기존에는 풍부한 육즙과 씹히는 맛을 위해서 고기를 좀 두툼하게 썰었거든요. 고기가 두꺼우면 고기 속까지 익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이걸 빨리빨리 잘 안 뒤집어주면 쉽게 탑니다. 타는 게 무서워서 고기를 빨리 빼버리면 두꺼운 고기 속이 잘 익지 않고요. 그래서 이걸 아예 얇게 바꾼 건데 확실히 이건 좀 효과가 있었어요. 조리 시간도 꽤 단축이 됐고요. 물론 풍부한 육즙과 씹히는 맛이 좀 덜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충분히 납득할 만한 퀄리티는 유지하는 선을 지켰고요. 오히려 바삭한 식감을 좋아하거나 한 입에 쏙 들어가는 걸 선호하는 여성 고객들은 더 좋아하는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도 이게 완벽하게 개선이 되진 않았어요. 직원들한테도 의견을 더 들어보니까 피크타임에는 순간적으로 너무 바쁘고 정신이 없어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스테이크뿐만 아니라 다른 음식들도 조리할 때 좀 버겁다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피크타임에 알바를 한 명 충원했습니다. 근데 이건 효과가 거의 없었어요. 이쯤 되면 보통 사장이라면 얘들아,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너네 열심히 안 하냐? 뭐 이렇게 나갈 법도 한데 저는 절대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지 않아요. 일단은 그냥 직원들이 좀 더 수월하게 일을 할 수 있게 됐으니까 만족을 했죠. 그러고 나서 좋다, 그럼 진짜 특단의 조치를 하겠다 마음을 먹고 그 쉬운 매뉴얼을 더 쉽게 바꿔버렸어요. 조리 과정 마지막에 들어가는 버터랑 향신료를 그냥 빼버렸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태우라고 해도 못 태워요. 그러니까 직원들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냐고, 그럼 맛이 떨어질 텐데 자기들이 더 집중해서 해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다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강행을 했습니다. 제가 버터랑 향신료를 빼보니까 맛이 생각보다 떨어지진 않더라고요. 그건 직원들도 먹어보고 다 공감을 했고요. 그래도 아쉬울 수 있는 풍미를 채워주기 위해서 고기 찍어 먹는 소스를 여러 개 나가는 걸로 구성을 바꿨습니다. 이미지 보시면 고기 찍어 먹는 소스가 4개 보이죠? 간장같이 생긴 소스랑 와사비, 소금, whole grain 이렇게 4가지인데요. 이렇게 하면 고객이 이것저것 찍어 먹으면서 질리지 않게 드실 수도 있고 보기에도 예쁘고 더 푸짐해진 것 같고, 근데 사실 이게 원가도 더 싸요. 버터가 워낙 비쌌거든요. 저도 만족스럽고 고객들도 만족하고 이제 더 이상 직원들은 스테이크를 태우지 않습니다. 그럼 다시 초반의 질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너무나도 쉬운 스테이크 조리인데 직원들이 자꾸 태운다면 어떻게 할까요? 여기에서 여러분은 대부분 문제의 원인을 직원이라고 생각했을 것이고 원인을 잘못 파악했기 때문에 잘못된 해결책을 내놓았을 겁니다. 직원은 문제가 없어요. 사업 중에 일어나는 대부분의 문제는 사장의 원인입니다. 제대로 된 시스템을 갖춰놓지 못한 사장이 문제의 원인인 거예요. 그런데 사장이 무능력해서 그 시스템 만드는 방법을 모르면 애꿎은 직원들한테 왜 똑바로 못하냐고 윽박지르는 것밖에 못합니다. 그래서 사장이 능력이 없으면 공부를 해야 돼요. 직원들이 다들 일을 잘 못하는 것 같나요?
만약 직원들 대부분이 성에 안 찬다면 그건 직원들에게 올바른 시스템을 적용시켜주지 못하는 그 사장에게 100% 잘못이 있는 겁니다. 직원을 혼낼 게 아니라 오히려 올바른 길로 안내주지 못하는 걸 미안해해야 돼요. 그리고 사장이 공부해서 올바른 시스템을 제공해 주는 게 맞습니다. 올바른 시스템과 방향을 잘 모르겠으면 잘 모르겠다고 직원들에게 고백하고 직원들과 함께 연구하세요. 리더가 잘 모르면서도 아는 척하는 건 진짜 후진 거예요. 모르는 걸 인정하고서 극복하기 위해 소통하고 노력하는 모습이 멋있는 겁니다. 직원들은 그런 리더를 따르게 돼 있어요. 쟤는 왜 맨날 가르쳐준 걸 까먹을까? 쟤는 왜 몇 달을 일해도 느려 터졌을까? 쟤는 왜 고객에게 인사를 똑바로 안 할까? 어떻게 재고도 제대로 파악을 못해서 품절을 만들까? 진짜 한심하다. 이런 식으로 문제의 원인을 다 직원들에게 돌리면 절대 아무것도 나아지지 않습니다. 퇴사율만 높아지겠죠. 그럼 퇴사한 직원 다음에 오는 직원은 잘할까요? 결코 아닙니다. 문제의 원인이 그 직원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사장이 먼저 제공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은 무궁무진하고 올바른 시스템만 적용해도 대부분의 문제는 해결됩니다. 오늘 이것만큼은 반드시 기억하세요. 대부분의 문제는 직원이 아니라 시스템이다. 그렇다고 진짜 직원 관리를 전혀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툭하면 지각을 한다거나 비상식적인 직원들도 많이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뭐 어쩔 수 없죠. 경우에 따라서는 직원 관리나 교육, 통제 이런 것들도 물론 필요합니다. 다만 그 전에 직원들이 최대한 일하기 편한 시스템을 먼저 만들어 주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어떠한 문제가 생기더라도 사장이 개선해 줄 수 있는 시스템부터 먼저 찾아서 그것부터 모두 바꿔줘야 되는 겁니다. 직원 관리는 사장이 해줄 수 있는 걸 모두 다 해준 다음에 정 안 되면 채용해야 하는 가장 마지막 수단이고 가급적 피해야 할 행동입니다. 절대 순서를 거꾸로 생각하지 마세요. 직원 관리부터 하는 게 아닙니다. 시스템 먼저, 직원 관리는 나중에.